안녕하세요. 네트워크 발굴 서울금광 아나운서 황지우입니다. 서울금광이 봄 소식을 전해드린 게 엊그제 같은데 계절은 이미 여름 속으로 성큼 들어간 느낌입니다. 도심을 조금만 벗어나면 바뀐 계절에 떠나기 싫어하는 봄꽃들과 그 자리를 차지하려는 여름꽃들로 뒤섞인 느낌인데요. 승부는 이미 기울어진 듯합니다. 서울금광 오늘 첫 소식은요. 계절마다 형형색색의 꽃들의 향연이 펼쳐지는 울산의 대표적 자연관광 명소 태화강 국가정원으로 박소은 리포터가 다녀왔다고 합니다. 먼저 울산으로 떠나보실까요?
후후. 짠! 안녕하세요. 박자포터요. 아니, 오늘 제가 제 고향에 왔거든요. 여기가 어디냐? 우리 울산이 낳은 명소, 울산이 자랑하는 태화강 국가정원이거든요. 저희 꽃 같은 외모로, 이 꽃 같은 아름다움으로 함께 즐기러 가실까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제가 국가정원 오늘 좀 투어를 해야 돼서 요 지도를 하나를 좀 가져가도 될까요?
네. 아, 그럼요.
오!
예, 여기 드릴게요.
네, 아니 근데 여기 보니까 해설 투어도 있는데, 아,
네, 현장 해설 투어 있는데 마침 지금 3시 출발해야 될 시간인데.
와, 이렇게 역시 가는 날이 장날이네요.
안내, 네, 가능합니다.
가능합니까? 그럼 같이 가요.
그럴까요? 네, 해드릴게요.
나와주세요.
봄봄봄봄 봄봄봄 봄봄봄봄 봄봄봄 봄봄봄봄 봄봄봄.
이곳은 울산의 대표적인 자연관광 명소인 것과 더불어 죽음의 강에서 생명의 강으로 부활한 태화강을 끼고 있어서 국내 두 번째 국가정원으로도 지정됐다고 하죠.
아니, 어르신들이 이게 단체로 많이 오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단체도 많이 오시고 또 이곳에 사시는 분들도 그냥 운동 삼아 오셔서 조금 편안하게 마음 가라앉히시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예쁜 공간입니다.
와, 아니 선생님 여기 앉는 공간도 있네요.
네, 여기 이제 편안하게 쉬는 공간인데요.
네네.
대나무 숲에 오시면 피톤치드와 음이온과 우리 농도, 산소가 굉장히 많은 공기예요.
머리가 맑아지고 있어요.
그렇죠. 지금 그 세 가지가 조합을 이루는 곳이 대나무 숲이고요. 이 공간이 가장 즐길 수 있는 좋은 공간이에요.
지금 햇살 탁 들어오면서 이 대나무끼리 부딪히는 이 사사삭 소리는 이게 실제로 들으러 와야 돼요.
대나무 부딪히는 소리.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 조금 마음을 조금 이렇게 안정시켜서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쁘게 예쁘게. 그렇죠. 많이 담아가세요. <laughs> 자, 여기 보이죠?
네.
이곳이 자연주의 정원이에요. 우리 네덜란드의 유명한 세계적인 정원 디자이너인 피트 아우돌프가 아시아에서 최초로 만든 정원이에요.
네. 야, 한국도 아니야. 아시아 최초.
예, 아시아 최초로 만든 정원이고요.
네.
이제 자연주의 정원이라고 이름 붙은 거는 이분이 추구하는 게 이제 그냥 예쁜 꽃만 피어 있는 정원이 아니라 이렇게 사계절, 5계절을 말씀하셨거든요.
네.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리고 다시 봄. 이렇게 돌고 도는 모든 모습이 정원의 일부분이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거든요.
네네.
이제 가면서 보여드릴까요?
정말 자연이네요. 자연, 말 그대로 자연.
네. 예.
정원 디자인계의 세계적인 거장 피트 아우돌프가 조성한 자연주의 정원은 식물이 태어나서 죽고 사라지는 모든 과정이 아름답다는 것을 일깨워주기 위해서 여러 해살이풀 위주로 자연의 모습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가꾸어진 지 2년 차를 맞이한 이 정원에 오면 계절의 변화와 함께 자연과의 조화를 가장 잘 느껴볼 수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 태화강 국가정원에 오면 이국적이고 신비로운 느낌의 정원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 프랑스 모네의 정원 지베르니를 연상케 하는 모네의 다리를 건너다 보면 수련과 다양한 습지 식물을 한자리에서 확인해 볼 수 있다고 하죠.
그대여 너를 처음 본 순간 나는 바로 알았지. 그대
자, 이곳에서 봄꽃 축제가 열렸었고요.
네. 아, 그래요?
예, 이 꽃이 28,000제곱미터에 5종류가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환영을 했었어요.
네. 봄꽃 5가지요.
네, 꽃양귀비, 안개초, 금영화, 수레국화, 그 다음에 저기 작약까지 이렇게 5가지 꽃이 이제 여러분들하고 같이 즐겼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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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예쁘다. 너무 좋았겠다.
예.
매년 봄이 되면 태화강 국가정원에는 봄꽃 수천만 송이를 만나볼 수 있는 봄꽃 축제가 개최되는데요. 올해 5월에 개최된 태화강 국가정원 봄꽃 축제는 정원의 봄, 꽃으로 열다라는 주제로 약 6천만 송이 봄꽃이 관람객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특히 올해 봄꽃 축제는 2028 울산 국제정원 박람회 유치 기념과 함께 미니 정원 만들기, 감자 캐기 체험 등 자연과 문화, 예술이 어우러지는 다양한 체험 행사가 마련되었는데요. 달콤한 봄꽃의 향기와 함께 특별한 봄날의 추억을 쌓아갔다고 합니다.
이 봄이 가기 전에.
여기는 울산 시민뿐만 아니고 전국에 이제 관광객이나 찾아올 것 같아요.
그쵸. 예.
이렇게 예쁜 뷰인데.
전국에 계신 분들이 이제 많이 찾아주시고요. 우리 제가 안내드릴 곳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조금 더
끝이에요? 아쉬워요. 네.
구경하고 가세요. 예, 저의 안내 숙제는 여기까지.
아,
<laughs>
아니, 그래도 너무 아쉽지만 우리 선생님 덕분에 너무 유익하게 국가정원을 좀 많이 배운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기 반을 왔잖아요. 못 가본 반 또 다음에 와서 설명드릴 수 있을까요?
네. 당연하죠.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
네, 언제든지 오세요.
<laughs>
환영입니다.
힐링의 명소 태화강 국가정원은 인생사진 명소로도 유명하죠. 곳곳에 포토존이 설치되어 있어 어느 곳에서 사진을 찍어도 인생사진을 건질 수 있는데요. 누가 꽃인지 누가 사람인지 확실히 알 수 있지만 싱그러운 나무와 꽃 그리고 태화강의 풍경이 어우러진 도심 속 정원에서 자연의 멋을 한껏 즐겨봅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 잠깐 합석을 좀 해도 될까요? 예?
네. 아, 네.
아, 예. 어디 사시는 누군지 좀 소개해 주세요.
아, 저희 여기 태화동에 살고 있는 김민주라고 합니다.
오, 어머니?
네, 어머니.
어, 언니인 줄 알았어요.
저희 집이 바로 저기 보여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그러면 이 동네에 사신다 하면 태화강 국가정원 view를 가진 집.
그죠, 그죠, 그죠.
맞아요.
야, 인센티브 제대로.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테마별로 여기에 꽃이 바뀌잖아요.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봄, 그래서 앉아서 요 꽃이 안 나오더라도 앉아서 봄에는 무슨 꽃, 지금 같은 경우는 작약이랑 그 뭐지?
네. 네.
양귀비.
양귀비가 지금 한창이잖아요.
엄청 예뻐요.
봄꽃 축제도 하고 있잖아요.
갔다 오셨어요?
네, 갔다 왔죠.
당연하죠.
그리고 또 가을 되면 또 국화 축제 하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계절마다 그 테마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로 인해서 울산에 관광객도 진짜 많이 오시고.
응. 해설사 언니인 줄 알았잖아요.
아, 그런 건 아닌데 저희는 이제 워낙에 이제
<laughs>
네.
차도 많이 다니고 하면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걸 이동 인구 보잖아요. 그 외부에서 관광차도 많이 와요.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사람 엄청 많던데요.
그 전에는 울산에 뭐 방어진 이런 데밖에 안 왔었거든요. 뭐 언양의 통도사라든지 이런 데밖에 안 왔는데 지금은 여기가 주 목적으로 이렇게 관광차가 하나 랜드마크 된 거지.
네네. 주 랜드마크로.
울산의 하나의 랜드마크 된 거지 여기가.
그렇죠. 꼭 와야죠.
와야지, 와야지.
여기를 보려고 일부러 오시는 거죠.
아, 그러면 이제 여기 방송이 우리 전국 방송이에요.
어머 세상에.
자, 전국에 계신 우리 울산 태화강 국가정원 와달라.
아,
사랑의 한마디 좀 해주세요.
아, 제가 요즘 인스타그램에 1일 1릴스 하고 있거든요.
뭐 이걸 올려요?
거기에 여기 올리고
네네네네.
오!
있는데 저쪽에 요 다리 조금 딱 건너가시면은 피터 오돌프가 만든 자연주의 정원이 있어요.
나 그거 배우고 왔는데.
아, 그래요?
와.
<laughs> 프랑스 갈 필요가 없어. 비싼 비행기 값 들여가지고 프랑스 가지 마요. 여기 와요. 그냥 버스 값만 들여가지고 여기 딱 오시잖아요.
와.
그러면 진짜 프랑스 와. 지금 낮에도 예쁜데 저녁에 진짜 예뻐요.
아니, 이 언니가 지금 여기 있을 게 아니고 저쪽 가면 저 안내센터에 관광해설사가 있거든요.
예. 예.
근데 그쪽으로 가보시는 게 좀 빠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laughs> 아, 거기 취직을 한번,
오, 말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아, 그러면 좀 더 요 산책을 즐기고 가시겠네요.
아, 그죠, 그죠.
그렇죠. 한 바퀴 두르고.
강아지랑 같이.
그러면 저도 이제 여기서 예쁜 사진, 인생 사진도 좀 남기고 우리 태화강 국가정원을 사람들한테 좀 더 알리고 가야 될 텐데 우리 마지막으로 그럼 같이 우리 태화강 국가정원 사랑한다고 좀 살갑게 해봐요 한번.
네. 네. 아.
태화강 국가정원으로 많이 놀러 오세요.
많이 놀러오세요.
태화강 하면 산업화로 인해 죽음의 강에서 시민들의 노력 덕분에 생명의 강으로 탈바꿈한 기적의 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무려 5급 수질의 강이 1급 생태하천으로 부활한 건데요. 이로 인해 국내 최초로 유네스코 생태수문학 시범 유역으로 지정되기도 했습니다. 친환경 생태관광지 태화강 국가정원을 울산중앙방송에서 전해왔습니다. 이번에는 전북 익산으로 가보실 텐데요. 백제 금속 가공 기술의 중심지인 익산시에 왕궁 보석 테마 관광지가 있다고 합니다. 화려함과 즐거움이 넘치는 익산으로 장가린 리포터가 안내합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이곳은 익산 왕궁에 위치한 왕궁 보석 테마 관광지입니다. 보석이라는 단어에 걸맞게 정말 눈부시고 아름답지 않나요? 이곳에는 국내 유일의 보석 박물관과 주얼 있고요. 또 다이노키즈월드의 다양한 실내, 실외 놀이 체험 시설이 마련돼 있어서 누구나 보고 듣고 재밌게 체험할 수 있는 오감만족 관광 콘텐츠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왕궁 보석 테마 관광지의 다양한 매력을 오늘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제 뒤로 보이는 국내 유일, 국내 최대 보석박물관으로 떠나보시죠. 익산 왕궁면에 자리한 찬란한 빛을 내는 국내 유일의 보석박물관입니다. 오래 이어져온 자태를 뽐내는 아름다운 소장품들을 이곳 상설 전시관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곳이 익산의 국내 유일의 보석 박물관이라고 들었는데요.
네.
국내 유일의 보석 박물관이 익산에 들어서게 된 계기는 어떤 걸까요?
익산은 찬란한 금속 문화를 이룩하였던 백제 후기의 도읍지로서 조상들의 금속을 가공하던 기술과 전통을 이어받았습니다. 1975년에 익산이 수출 자유지역으로 지정된 후에 현재 영등동 위치에 귀금속 보석 단지가 조성되었습니다. 1990년대 초에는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면서 세계 최고의 큐빅 지르코니아를 생산하기도 했는데요. 이런 익산의 대표 산업과 보석을 널리 알리기 위해서 2002년에 보석박물관을 개관하게 되었습니다.
대표 작품으로는 국보 제11호이자 익산의 대표 문화재 미륵사지 석탑을 순금으로 재현한 작품이 있는데요. 이 작품에는 무려 순금 2060톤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네, 보석박물관에서 만나볼 수 있는 소장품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보석박물관의 넘버원 대표 소장품으로는 영국 왕실에 귀금속을 납품하는 독일의 보석 세공장인 만프레드 빌드 씨가 2년 동안 일일이 손으로 깎고 다듬은 보석꽃입니다. 보석꽃은 보석박물관에 영구 전시되며 약 20억 원의 가치를 자랑합니다. 보석박물관의 대표 소장품 중에 하나는 보석탑이 있는데요. 현재는 기록에만 남아있는 미륵사지 중심부에 있던 목탑을 20분의 1로 축소해 만든 재현품입니다. 기단은 아크릴, 기와는 크리스탈, 첨탑과 풍경은 18K 금으로 장식하여 백제의 문화유산을 보석박물관에 맞게 제작한 소장품입니다.
보석으로 재현하니 그 웅장함이 더 크게 다가오는 것 같죠? 이외에도 약 11만 8천여 점의 눈부신 작품들이 이곳 상설 전시관에 전시돼 있습니다. 보석박물관은 올해 개관 22주년을 맞이하는데요. 기획전시관에서는 개관 22주년 기획전시, 나라별 보석 이야기 아시아편이 8월 25일까지 진행됩니다. 보석 7종의 원석부터 장신구까지 100여 점을 만나볼 수 있고요. 보석 엽서쓰기 등 다양한 체험 행사도 마련돼 있어 가족 단위 관람객들에게 보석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가는 재미도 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보석과 공룡 조금 생소할 수 있는데 이곳에 어쩌다가 다이노키즈월드가 만들어지게 됐을까요?
다이노키즈월드는 어린이를 위한 체험 프로그램 및 실내외 놀이시설을 조성하여 자녀를 둔 가족 관광객이 전국에서 찾아오는 익산시 대표 관광지로 육성하고자 조성되었습니다.
언뜻 봐도 화려해 보이는 벽. 요즘 많은 사람들이 즐겨하는 아트 클라이밍입니다. 실제 클라이밍보다는 체험하기 쉽게 만들어졌는데요.
돌이랑 여기 발 올리시고 한 발 한 발 한 손 한 손 올라가시면 되고요. 내려오실 땐 여기 빨간 부분 보이시죠? 두 손 잡아보실래요?
이렇게
자꾸 내려올 때 두 발로 가볍게 차주시면 돼요.
37초? 37초 <laughs> 안에. 으아! 본인의 실력에 맞는 칸을 하나하나 열심히 오르면 어느새 끝까지 도착합니다. 내려올 때도 안내에 따라서 안전하게 내려올 수 있습니다.
가운데 자리한 이 커다란 시설은 스카이트레일과 타익스인데요. 줄을 달고 공중에서 다양한 장애물을 건너며 짜릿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높지 않아서 아직까지는 안 무섭습니다.
이곳은요, 스카이 트레일이라는 기구고요. 이 안전줄을 레일에 걸어주시고 걸어가시면서 체험하시면 됩니다.
안전요원들이 옆에 있어서 무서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꽤 높아서 다리가 후들거리기도 하지만 막상 어린이들은 신나서 뛰어다닌다고 하더라고요. 이 외에도 상호 교감 체험시설, 레이저 태그, 복합 놀이시설, 인터랙티브 트램펄린 등 다양한 실내 체험시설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네, 이곳에는 실내 체험시설 말고도 실외에도 다양한 놀이 체험시설들이 있는데요. 지금 제가 있는 곳은 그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은 미끄럼틀 슬라이드가 있는 곳입니다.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그중에서도 더 인기 있는 걸 한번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높아 보여요, 사실. 여기 밖에 보시면 너무 높은데 몇 미터 정도 되죠, 높이가?
네. 21m 정도 되고요. 아파트로 6, 7층 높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6, 7층에서 이제 떨어진다고 생각하면 <laughs> 안전하죠.
네.
<laughs> 그러면 제가 한번 체험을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합니다.
솔직히 조금 무섭지만 안전하다고 하시니까 제가 믿고 한번 타볼게요.
네. 네.
처음에 이걸 매트를 깔아주시면 제가 들어가는 건가요?
네, 맞아요. 잠시만요. 이렇게 발 올리시고, 네.
누워요?
누우신 상태에서 고개만 드실 거예요. 준비되셨어요?
잠깐만요. <laughs> 아, <laughs> 이렇게 무서워하는 게 정상이죠?
아, 그럼요, 그럼요.
익산 왕궁에 위치한 왕궁 보석 테마 관광지. 보석박물관에서는 수려하고 우아한 자태를 뽐내는 다양한 보석들과 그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고요. 보는 걸 넘어 국내 유일의 귀금속 보석 판매센터. 직접 보석들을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또 공룡 테마공원에서는 작은 동물들도 보고 공룡 조형물들도 보며 아이들과 함께 뛰어놀 수 있습니다. 여기에 다이노키즈월드에선 아이들뿐만 아니라 가족과 친구, 연인과도 함께 즐길 수 있는 짜릿하고도 다양한 체험거리들이 많이 있죠. 남녀노소 누구나 관람하고 체험하며 말 그대로 오감 만족 즐길 수 있는 왕궁 보석 테마 관광지. 가족들과 친구들, 연인과 함께 이곳에서 알찬 하루 보내보시는 거 어떨까요?
우리나라에 보석 테마 관광지가 있다는 사실도 놀랍지만 상설 전시관에 12만 점 가까운 보석 작품들은 정말 입을 못 다물게 하는데요. 금강방송이 발굴한 보석 테마 관광지 덕분에 눈호강 톡톡히 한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은 저희 서경방송이 준비하고 있는데요. 도심 속 정원에서 클래식 공연이 열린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현장으로 바로 가보실까요? 카페, 레스토랑에서 고품격 음악 공연까지 즐길 수 있다면 꽃과 분수대가 있는 풍경 속 맛있는 음식과 낭만지수 더해주는 클래식 공연까지 일상에 지친 당신을 위해 준비한 특별한 시간, 낭만과 맛이 있는 그곳으로 지금 떠나봅니다. 맛과 풍류하면 빼놓을 수 없는 도시 진주에서 발굴한 특별한 장소는 고풍스런 느낌 물씬 나는 이 건물. 과거에는 목욕탕이었지만 지금은 카페, 레스토랑으로 진주 시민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곳인데요.
네, 현재 저희는 진주시에서 외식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진주시라는 곳이 이제 경상남도의 작은 도시이고 현재 청년 유출 및 상황이 점점 이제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이런 부분에서 해결책으로 현재 진주시와 함께 문화도시가 되고 또 이제 관광도시가 되면 이런 부분에 조금 더 긍정적인 기여를 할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러한 컨텐츠의 일환으로 저희가 이런 외식 사업과 또는 지역의 예술인과의 이제 콜라보레이션 협업을 통해서 새로운 볼거리, 즐길거리, 경험할 거리를 만들면 좋겠다라는 이제 생각으로 이런 이제 공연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현재 공연을 위해서 저희 이제 매장에서는 그 음료와 다과 이렇게 이제 공연을 보면서 함께 즐길 수 있는 먹거리를 준비를 했고, 또 지역에 있는 이런 이제 플로어 아티스트 분들이 이런 이제 꽃도 준비를 했고, 또 지역 이제 예술가들이 이렇게 이제 공연도 이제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이제 협력을 통해서 더 나은 이제 가치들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많이 찾아주시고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한 것보다는 우리 지역에서 이러한 공연이나 행사를 하니까 참 즐길 거리가 있다. 네, 일상이 더 즐거워진다. 이런 이제 그 즐거움, 행복으로 받아들여졌으면 좋겠습니다.
지역민들은 공연을 접할 기회가, 지역 예술가들은 공연할 무대가 적은 것이 지역의 현실. 오늘 이곳에서의 공연이 손님들뿐만 아니라 예술인들에게도 특별한 기억이자 또 기회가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어떤 곡을 준비했을까요?
오늘 준비한 곡은 굉장히 다양한데요. 첫 곡은 베토벤 바이올린 소나타 봄, 그리고 이제 라벨의 물의 유희, 그리고 크라이슬러의 사랑의 기쁨과 아름다운 로즈마린과 그리고 특히 슈베르트의 마왕을 리스트가 편곡한, 프란츠 리스트가 편곡한 곡이 있고, 이제 바이올린 곡에 잘 알려진 차르다시라는 곡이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곡을 준비했고요. 너무 심각하게 클래식 음악이 그런 편견이 있을 수 있는데, 베토벤 시대 때는 이렇게 야외에서도 공연을 많이 했었고, 이제 이렇게 가볍게 듣는 클래식 음악도 많고, 이제 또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는 그런 무대를 만들기 위해서 프로그램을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네.
피아니스트와 함께 호흡을 맞출 바이올리니스트도 리허설이 한창이었는데요. 정원 가득 울려 퍼지는 깊고 진한 바이올린 소리. 리허설일 뿐인데도 벌써부터 감동 가득. 본 공연이 정말 기대되는데요.
진주가 멀긴 하지만 저도 처음 와본 곳인데 되게 평화로운 느낌, 그리고 <laughs> 되게 정겨운 느낌의 공간에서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이렇게 야외 공간에서 가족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연주를 할 수 있어서 생각보다 덜 떨리고 좀 재미있게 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클래식이 이제 요새는 그래도 많이 대중적으로 이렇게 대중들에게 이렇게 알려지는 것들이 좀 쉽게 다가와줘서 괜찮은 편인 것 같은데, 그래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좀 무겁게 느끼시잖아요. 근데 전혀 그러실 필요 없고 그냥 가요 듣듯이 아니면 뭐 팝송 듣듯이 그냥 소리 그대로 그냥 즐기는 거? 그런 걸 생각하시면서 연주에 많이 다니시고 하면은 금방 친해질 수 있을 것 같고, 연주자분들도 항상 관중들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디 휴양지 같은 곳에 가서 <laughs> 휴양하고 간다? 약간 쉬었다 간다? 바쁘고 정신없는 그 일상 속에서 평화로운 그냥 하루를 즐기다 간다? 그런 마인드로 음악을 즐기시다 가셨으면 좋겠어요.
어느새 다가온 공연 시간, 야외 공연 즐기기 딱 좋은 날씨에 맛있는 음식, 소중한 사람들까지 오늘 공연 행복하게 즐길 준비 되셨죠?
생각했던 것보다 분위기도 너무 좋고 노래도 너무 좋았어가지고 평상시에 왔을 때보다 훨씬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커피 맛도 그렇고 약간 유럽 느낌으로 해놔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평소에 잘 못 보는 거 봤던 것 같아서 좋은 경험한 것 같아서 좋았고 되게 노래도 좋았어요.
그 진짜 비행기 안 타고 유럽 갔다 온 것처럼 느껴서 진짜 좋았어요.
이런 좋은 자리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아이들과 같이 직접 연주하시는 거 직접 귀로 듣는 이런 시간이 너무 소중하고 감사했어요.
되게 이제 회사 생활도 하고 일상에 조금 찌들어 있을 때 이제 연인과 함께 데이트 코스로 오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연인이 없다면 이제 친구들과 함께 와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행복합니다. 낮에는 날씨가 좀 더워 가지고 땀도 좀 나고 있는데 6시 넘으니까 이렇게 산들바람도 불고 또 가족끼리 오신 분들 요 뒤에서 이렇게 보니까 같이 나란히 앉아서 듣는 모습도 참 좋고 오늘 곡도 또 제가 좋아하고 그 여인의 향기에 나왔던 그 곡도 이렇게 연주를 해 주시니까 그 영화의 한 장면이 떠오르기도 하면서 예, 초여름에 아주 행복한 여름을 잘 맞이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된 것 같습니다.
근사한 정원을 품은 맛집에서 마음을 일렁이게 하는 클래식 공연까지 예술이 일상이 되고 일상이 예술이 되는 이곳에서 여러분도 낭만 충전, 행복 충전하셨길 바라며 낭만과 맛이 있는 클래식 공연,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진주시 인사동 일대는 구도심 속 주택가인데요. 이곳 일대가 점점 분위기 맛집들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더구나 그 중심에서 초여름밤 펼쳐진 클래식의 향연, 너무나 낭만적인데요. 이런 이벤트가 자주 펼쳐져서 구도심이 다시 활력이 넘치는 청춘의 거리로 거듭나길 바랍니다. 오늘도 울산중앙방송, 금강방송, 서경방송 세 곳의 방송사가 발굴한 소식과 함께하였습니다. 네트워크 발굴 서울금광, 다음 시간에도 더욱 새롭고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